보험 가입 이후에 질병에 진단받아서 보험금을 청구했는데 보험회사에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최악의 경우에는 내가 열심히 돈 벌어갖고 납입한 이 보험이 강제해지돼서 한 푼도 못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음.
강제로 해지를 당한다.
네.
네.
안녕하세요, 보읽남입니다. 오늘은 실비보험 청구 시 주의사항과 이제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팀장님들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자, 팀장님들 실비보험 다 가지고 계시죠?
음. 아, 잘 가입하고 있죠.
있죠. 예.
어머니께서 가입해 주셔가지고.
저도 어머니께서 가입해 주신 거
네.
<laughs>
네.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자료를 준비 하나를 했는데요.
네.
요 이제 사진을 보시면 요게 이제 금감원 보도자료거든요.
네네.
네.
음.
요게 보면 이제 실비보험 가입자가 무려 3,997만 명 이
네.
와.
정도 되고 거의, 그렇죠, 거의 4천만 명 가까이 되고, 또 2025년 기준으로 제가 우리나라 인구가 얼마인지 보니까 5천만이 넘더라고요.
우리나라 인구 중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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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럼 5천만 중에 4천만 명이 한 80% 가입하고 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림잡아 계산을 해보니까 뭐
와.
네.
인구수 대비 보험 가입자를, 실비보험 가입자를 계산해보니까 80% 정도 가까운 분들이 실비를 가입하고
네. 네.
네네네.
계신데, 이 실비를 이제 가입한 이유를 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실비도 단점은 있어요.
네. 네. 단점이 있죠.
갱신형으로밖에 가입이 안 되기 때문에
그쵸.
네네.
좀 단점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사실 실비만큼 소소한 것들부터 시작해서 심각한 것들까지
음. 네. 그쵸.
음.
보상을 이제 포괄적으로 보장해주는 게 사실 없단 말이에요.
가성비가 그만큼 좋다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걸 인정하시고 여러분들도 많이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 또 간혹 상담하다 보면 이 실비
음. 네네.
음.
너무나 중요하고 기초적으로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실비를 준비 안 하신 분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80% 하셨으니까 나머지 20%는 안 되어 있다는 말씀인
네.
그렇죠.
거죠, 어떻게 보면.
네.
네.
네네.
그래서 간혹 안 되어 있는 분들이 있는데 실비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영상 시작하기 전에 그 실비 보험을 회사별로 좀 비교한 자료를 하나
네. 음. 아,
음.
준비했습니다.
네네.
이제 나이는 0살부터 10살 단위 60세까지 저희가 한번
네.
60세까지.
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 실비 비교표는 4세대 실비 기준이에요. 그래서 그걸 한번 인지하시고 0세 먼저 한번 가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0세 남자는 실비 가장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데가 이제 A사
A사
이사가
2만 원대부터,
21,000, 20,006원.
예.
네, 그때부터 가장 비싼 회사는 이제 C사 35,291원으로 준비가 가능하고요.
네.
이제 10살 같은 경우에는 5,000원대에서 비싸게는 8,000원대.
네. 8,000대. G사가 8,698원이네요.
네. 그리고 20살을 보면 아직도 10,000원이 안 됩니다. 가장 저렴한 데는 7,906원에 준비가
네.
네.
가능하고, 또 가장 비싼 데는 한 12,000원대.
12,000원.
음.
네.
네, 그리고 30살 같은 경우에는 10,000원대부터 이제 10,000원 중반대 정도 되고, 40 같은 경우에도 아직 저렴한 곳은 10,000원 중반대, 또 비싼 곳은 한 이제 20,000원대 좀 넘어가기
네. 네.
이제 2만 원 되네요.
시작하고요.
네.
네.
그다음 50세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 곳은 이제 20,000원대 준비가 가능하고, 이제 비싼 곳 같은 경우에는 20,000원 후반대까지.
그쵸.
네.
27,410원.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60세 비쌀 것 같지만 저렴한 I사 같은 경우에는 27,000원대로 준비가 가능하고요. 또 반면에 비싼 H사는 가격이.
음.
확 올라가네요.
네. 확 올라가네요.
45,027원.
네.
예.
그래서 이제 연령별로도 다르고 회사별로 다르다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분들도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네.
여성 0세 같은 경우에는요, 10,000원 후반대에서 4만 원대까지 보험료가, 시사가 제가 어딘지 알 것 같은데 엄청 비싸고요.
네. 그니깐요. 시사가 엄청 비싸네요. 네.
10살 같은 경우에는 4,000 후반대에서 이제 7,000원대 준비가 가능하시고,
음.
네.
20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7,000원대에서 10,000원 초반대, 30세 같은 경우에는 10,000원 초반대에서 뭐 20,000원
10,000원 초반.
2만 초반대.
초반대, 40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000원 중반대에서 20,000원 후반대, 그리고 50세는 20,000원 중반대에서 30,000원 후반대, 그리고 60세는 와, 비용이 저렴한 데는 28,000원대에서 비싼 데는 40,000원 후반대로
네. 까지.
아, 네네.
오.
형성되어 있으니까 혹시 아직 실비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영상 잠깐 정지해가지고 이제 한 살 단위는 아니지만 10살 단위면 어느 정도 이제 내 연령대 어느 정도 나오겠다 파악이
네. 그쵸.
아,
나오죠.
되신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래서 좀 중지해 놓으시고 조금 비교표 보시고
네.
네.
한번 확인해 보신다면 실비 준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실비를 잘 준비해 두신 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 실비 준비한 이유가 뭘까요?
네. 그 내가 병원 갔을 때, 네.
뭐 아프거나 다치셨을 때 돈
병원비 이제 돌려받으려고.
맞습니다.
네.
받으시려고.
청구를 하려고 다들 가입을 했지만 사실 이렇게 막 청구하게 되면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네. 음. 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내가 계약하고 내가 내 돈 내서
내가 심의 청구하겠다는데 문제를 삼을
네.
청구하는데 어떤 때 그렇죠?
수 있다는 게 좀 그런데요.
네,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도 아 그래, 내가 뭐 정상적으로 가입 체결 잘했고 여태까지
예. 네. 네네.
음.
돈 부어놓은 거
네네네.
음.
가지고 이런 문제 생겼을 때 청구하는데 어떤 문제가 생긴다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네.
네네.
그 문제점 제가 조금 안내를 한번 드려볼게요. 이 보험금을 이제 청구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그 청구한 회사에 보험금 청구 이력이 남게 됩니다.
남겠죠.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렇겠죠? 네.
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보험금 청구를 하게 되면 그 청구한 그 회사에만 남게 되는 게 아니라 그 ICIS라는 보험신용정보통합 시스템이라는 곳에 기록이 남게 됩니다.
음. 네네. 네. 음. 아.
그럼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면, 내가 A사의 실비가 있어서 A사의 실비 청구를 했습니다.
네. 네. 했습니다.
뭐 여러 번 했어요. 갈 때마다 청구를 다 했어요.
네. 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아, 내가 보험 가입한 게 좀 부족해 보여.
음.
그래서 이제 조금 추가로 보험 가입을 하려고 이제 B사,
음음.
음.
A사 아니에요?
네.
B사나 뭐 C사, D사에 견적을 받고 이제 오케이 가입할게 하고 심사를 넣었는데 갑자기 이 회사에서 A사에 실비 청구했던 이력이 뜨면서
다른 회사. 응. 네. 네. 이력이 뜨는 거죠. 네.
음.
물어보는 거죠.
어.
그럼 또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아 그래, 뭐 청구했으니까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냐.
음. 그쵸.
그럼 물어볼 수 있는 거고 뭐 물어보는 게 왜?
예. 예.
뭐가 문제가 되냐?
뭐가 문제인데. 예.
예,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보험을 가입할 때 항상 우리가 무조건 A사의 상품이 좋으니까 가입해 주세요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쵸.
모든 보험에 다 알릴 의무사항이라는 게 있는데 제가 표를 준비한 걸 한번 보면 이 첫 번째 3개월 이내에 질병 확진, 이제
그렇죠. 네. 네네.
음.
의심소견, 뭐 치료, 입원, 수술, 투약 이력 같은 게 있으면 고지를 해야 되고요.
그쵸.
이제 또 1년 이내에 의사로부터 뭐 진찰 또는 검사 통해서 추가 검사, 재검사
추가 검사. 음.
네.
있는 경우 고지를 해야 되고, 또 5년 이내에 뭐 입원이나 수술, 동일 질병으로 이제 7회 이상 치료 혹은 30일치 이상의 약 처방을 받았어도 고지를 해야 되고,
음.
그렇죠.
그쵸.
네.
더 나아가서 이제 5년 이내 중대질환이죠. 뭐 암이나 백혈병, 고혈압 뭐 이런 것들 진단 이력이 있으면 고지를 다 해야 됩니다.
11대 질병. 예.
사실 이렇게 많은 사항의 고지사항이 있는데 이걸 만약에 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숨기거나
네네. 음.
음.
고지를 하지 않게 되면 당연히 이로 인해서
나중에 불이익을 당하실 수 있죠, 당연히.
불이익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예.
네.
보험금을 청구했는데 안 준다거나 심각하면 보험을 강제로
네네.
해지할 수 있죠.
해지시킬 수도 있습니다.
해지당하실 수도 있죠. 네네.
근데 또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아 그래, 고지사항 있는 거 알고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고지를 정확히 하면 되는데 그래 내가 실비보험 청구했던 이력이 뜬다고 해서 무슨 상관이냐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 청구했던 이력이라고 한다고 하면
음. 음. 음.
네네.
아까 지금 앞서 설명드린 그 내용뿐만 아니라 내가 거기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네, 내가 청구했던 이력으로
그쵸. 보험회사에서 물어봐요. 너 이거 병원 왜 갔어? 이거 어떤 이유로 간 거야? 이거 언제 간 거야? 이렇게 물어보죠.
근데 나는 3개월 안이 아닌데?
예.
5년 안에 이게 아닌데 왜 물어보지? 이렇게 이제 되실 수 있는 거죠.
그쵸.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는 아니 그게 청구는 했지만 내가 지금 팀장님께서 불러주신
예.
가입하는
해당이 안 되는데요.
고지사항에 해당이 안 되는 내용인데 왜 해야 됩니까?
예. 예.
라고 <laughs> 말씀해 주시지만 사실 저희도 그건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얘네가 직접 확인하고 저희한테 물어보는 건 답변을 해야 그 상품에 대한 심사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고지하게 되는데, 알릴 의무사항에 해당이 안
예. 네. 그쵸.
안 되더라도
됨에도 고지해서 그로 인해서 뭐 부담보가 생길 수도 있고요.
음.
뭐 할증,
뭐 할증이 될 수도 있고,
네.
보험료가 비싸지는 할증, 거절.
또 심하면 보험 가입을
아니면 거절하거나 나중에 뭐 추후에 3개월 뒤에 가입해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게 나오는 이제 불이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는데, 아 그러면 그래, 그럼 도대체 그럼 대처
네네네.
음.
방법이라는 게 있냐? 라고도 이제 질문 주실 수 있는데, 그래서 대처 방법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자, 첫 번째는 이런 거예요.
네네.
이제 실비 청구할 때 소소한 것도 다 청구가 되다 보니까 뭐 10,000원이 나오거나 20,000원 나오거나
네. 음.
음.
이런 것들을 다 청구하시는 분들 계신단 말이에요.
그쵸.
그냥 가실 때마다
예. 예.
맞아요. 매번.
청구하시는 분들 있죠. 네네.
근데 사실 그 10,000원, 20,000원 청구했을 때 그걸 다 돌려주면야 또 좋긴 하겠지만 실비라는 게 이제 자기부담금이라는 게 존재하죠.
음. 제외하고 나머지 돌려주죠. 예.
근데 사실 다 제외하고
공제되고
네.
돌려받으면요, 어떤 건 청구했는데 지급될 게 없습니다.
뭐
저 고객님께서 청구해달라 했는데 11,200원 나왔는데 청구해서 1,200원 나왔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예.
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공제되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100% 다 받는 게 아니죠.
그쵸. 10,000원 공제되고.
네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소액은 청구해도 권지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1,000원 받으려고 괜히 내가 이런 여러 가지 병원 이력들을 남기는 게 좋지 않습니다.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렇게 소액건들은 청구를 하지 않는 게
모아서
음.
일단은 그게 이제 대처 방법 첫 번째고, 자 이제 두 번째가 좀 많이 중요해요.
하지 않고. 네. 네네. 네.
네.
이게 어떤 거냐면 내 보험이 좀 잘 가입되어 있는지 전문가한테 조금 체크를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게 고객님께서 억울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아, 내가 보험을 청구하려고 가입했는데 아무리 소소한 금액이라 하더라도 청구를 하고 싶은데 청구를 못하게 게 말이 되냐?
맞아요.
그러니까 청구를 마음껏 하기 위해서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내 보험이 완벽하게 가입만 되어 있다고 하면은 네네.
정확하십니다.
그렇죠.
사실 이렇게 우리가 청구해서 문제가 생기는 게 이제 내 기존 보험을 유지하다가 뭔가 더 필요해서 추가로 가입하거나
네. 음.
보완하거나 그렇죠.
네.
아니면 뭔가 문제가 생겨서 뭐 일부 삭제하고
리모델링. 네.
음.
리모델링을 하실 때 새로운 상품을 추가로 가입하실 때 자꾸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주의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렇게 내 보험에 좀 확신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의 좀 점검을 통해서 완벽하게 보험이
그쵸. 네. 음. 네. 네.
음음.
세팅이 된다라고 하면 그 이후에는 사실
음. 마음껏 아니, 마음껏이 아니라 무조건 하셔야죠, 그거는.
마음껏 청구하셔도
예.
음.
상관이 없습니다.
그니깐요.
근데 이제 사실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저희가 기존에 이제 청구할 이력을 포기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네. 그쵸. 예.
이 보험금 청구시효라는 게 사실 3년이잖아요.
네. 3 년까지 있죠.
네네.
네.
네, 그러면 오늘 내용을 딱 접하신 분들이라도 지금부터 청구는 조금 미루셨다가 내가
음. 음.
가지고 있는 보험 점검도 받으시고 그렇죠.
음.
리모델링도 좀 하실
음.
하신 뒤에
뒤에
음.
몰아놨다가 한 번에 청구하셔도 충분히 청구를 할 수 있기
그렇죠.
음.
네네네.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고 하면은 고객님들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입원이나 수술했다.
네.
네.
그럼 그거는 청구를 하시는 게 맞아요.
아, 그쵸, 그쵸.
왜냐하면 어차피 그거는 5년 이내에 저희가 알릴 의무 5년 이내 입원 수술에 해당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청구를 하셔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약을 처방받았는데 한 일주일에 받았다.
고지하셔야 되는 아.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3개월만 지나면은 이게 알릴 의무를 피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좀 모아두셨다가
맞아요.
근데 또 이게 5년 이내에는 30일 이상치만 안 받았다고 하면 피해갈 수 있다 보니까 내가 당장 다음 달에 보험을 가입해야 되는데 이거를 지금 청구하지 않고 내가 이걸 좀 미룬 다음에 3개월 뒤에 한다던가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고,
음. 음. 하나의 전략이 될 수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있겠죠.
예.
내가 조금 보험금 청구도 내 병력상에 맞게 좀 전략적으로 하시는 게 하나의 방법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음. 그러니까 "청구하지 마시라."
예.
이게 절대 아니고 전략적으로 접근해라.
네, 그쵸. 전략적으로 해라.
네.
맞아요. 그래서 청구했을 때 이제
네.
네.
불이익이 충분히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무에서는 권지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신 대로
그쵸.
네네.
저런 좀 이런 것들에도 좀 전략이 필요하다.
네.
네네.
근데 그런 것들 사실 혼자 하기
음.
그러니까, 그쵸.
쉽지 않죠.
어려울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전략, 네.
판단이 잘 안 설 수 있죠.
네. 전략가한테 맡기세요.
<laughs> 전략가에게 맡기셔야 이제 손해를
전략가한테. <laughs>
예 그렇죠.
좀 줄이거나 막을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실비보험 청구 시 이제 주의사항하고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안내를 드렸는데요. 영상 보고 도움을 받고자 하는 생각이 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저에게 좀 연락을 주시거나 카카오톡 보읽남 친구 추가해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지금까지 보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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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